네, 반갑습니다. 류하루입니다. 오늘도 우리 지프로님하고 함께 합니다. 오늘도 달려볼까요? 멋지게.
안녕하세요.
오늘 바로 시작합니다.
사장님 대회 가셔야죠.
해외.
Tour tournament.
다음.
아,
다음.
해외 다음?
아 다음. 여기까지 못 찾는데.
검색, 검색 아이에스.
아이에스, 아이에스 치면 돼요. 저, 저기네.
아이에스.
영어로?
어, 네, 아이에스 치면 돼요. 어, 영어는 없어?
네, 한글로.
왜? 왜?
몰라요.
대에서 대모드로 들어간답니다. 오늘 화이팅! 이래서 에어코스 다 상관없어.
야, 오랜만에 인프라 여기가
야,
뭐야?
오션 비치 뭔데?
또
여기서 공 들어가요.
라운드에 사용할 플러스 삼 씨씨의 환경을 설정해 주세요.
잘 나오지? 됐습니다.
이게
다 돼, 다, 그, 지금 맞춰놔서 지금 설정해 가야 돼. 설정, 화이팅!
파이팅!
화이팅!
골프 에티켓, 타이어 프로와 골프존이 함께 만들어갑니다.
갑시다. 아, 내가 이거, 내, 내 질문이 아닙니까?
네가 먼저 쳐. 세 개? 아, 이거는 세 개가 필요 없는 거 아니야?
네, 세 개.
다 맞춰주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?
가을 라운딩은 둘 중 하나야.
달려라, 달려라!
즐기거나
오늘 무조건, 우선!
시선을 즐기거나.
아, 이제 그 마지막이다.
가을에도 골프는 핑계일 뿐. 타이게이츠.
Ready.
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내가 어디 한번
빠바라밤빰빰빠라빰빰.
오늘도 골프존에서 즐거운 라운드 하세요.
와봤었냐?
우승하면 뭐 준대?
오, 무슨까지 봐, 이거. 어우, 이거 안 좋다. 안 좋다.
해저드 아닙니까?
안 좋다.
아, 해저드네 뭐.
해저드인데.
내가 이걸로 해저드 방향을 보는 거지.
오비보다는 해저드가 낫지?
그렇죠.
어, 맞지?
아, 오케이, 보시고요.
피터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준비되시면 차 타세요.
두 번째. 너무 많이
Ready.
어, 거리가 하나밖에 안 주네.
오, 나도 안 좋다. 쳐야겠나?
아, 또 같이 가네. 같이 갑니다.
어?
같이 갑니다.
아, 아이씨.
같이 갑니다.
아이.
같이 갑니다. 좋습니다.
안 좋아.
마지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안 좋아.
오르막.
Ready.
아, 야, 좋다.
이백짜리.
우와.
Rough.
초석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아.
이백짜리. 이백칠십.
맞네.
조금 맛있네.
Rough.
뉴마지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몸 안 풀렸구만.
Ready.
몸이 안 풀렸구만. 몸이.
아, 얼마인데?
자.
맞네. 얼마인데도 맞네.
초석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Ready.
나 얼마나 칠까 이것도 모르겠다.
Concede. Bogey.
오, 거기가 있어, 벌써. 야.
대단하세요.
뉴마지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저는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
Ready.
어.
받습니다. 내리막 감안하세요.
아, 아니, 스크린 왔다고.
예?
스크린 친다고.
어, 잠, 다시 한번 말씀해 아, 스크린이요?
스크린 치고 있다고, 스크린.
예, 알겠습니다.
아.
아, 세네.
뉴마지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.
Ready.
너 왼쪽으로 공 하나라며.
뭐 계속 왔다 갔다.
왔다 갔다 많이 하는데?
뉴마지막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 홀컵 바로 보실게요.
Ready.
어, 어우, 안 들어간다.
Triple bogey.
야, 두 개나 놓고 가네.